22년 6월 고1 모의고사 33번 보자. In a study, 한 연구에서 at Princeton University in 1992에 research scientists들은, 연구 과학자들은 looked at, 관찰했습니다. Two different groups of mice. 쥐의, 그지? 다른 뭐 쥐의 두 집단을 뭐야 관찰했습니다. 쥐들의 집단을 관찰했습니다. One group, 한 그룹은 was made, 만들어진 거지. 지능적으로 superior, superior 뭐 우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By 뭐뭐 ing, 그지? 뭐 변형함으로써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the gene, 그 유전자를 변형함으로써 for the glutamate receptor, 뭐에 대한 유전자야? 그 glutamate 수용체, 글루타민 산염이래. 그치? 글루타민 산염 수용체에 대한 그런 유전자를 변형함으로써 지적으로 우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The glutamate is a brain chemical. Glutamate라는 것은 뭐래? 그치? 뇌 뭐 화학 물질이래. 어떤 뇌의 화학 물질이냐면 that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지. Is necessary, 필수적인 in learning, 학습에 있어서 필수적인 뇌 화학 물질이다. The other group, 그 다른 그룹은 was genetically manipulated. 역시 또 뭐 되어졌대? 조작되어졌대. 수동태. 유전적으로 조작되어졌습니다. To be intellectually inferior. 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이지. 지적으로 열등하도록. 그치? 지적으로 열등하도록 유전적으로 조작되었습니다. Also done. Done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구야? Made지 made. 위에서 나왔던 어디 갔니? 여기 여기 그대로 the other group was made, the other group also made by modifying the gene for the glutamate receptor. 이렇게 똑같은 문장 똑같이 나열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야지. 그러면 그래서 이것도 만들어졌대. 뭐 함으로써, 그치? 변형함으로써 그 유전자를, 뭐에 대한 유전자? For the glutamate receptor, 그치? 글루타민산염 수용체에 대한 유전자를 변형함으로써, 그치? 지적으로 이번엔 뭐하게? 열등하게, 열등하도록 was manipulated, 조작되어졌습니다. The smart mice, 그 똑똑한 쥐들은 were, 여기 쥐 복수니까 were 나와야 돼. Were then raised, 그리고 나서 길러져졌습니다. 수동태. <clears throat> In standard cages. 그치? 그냥 뭐 평범한 표준 우리에서 길러졌고 while 뭐인 반면에 the inferior mice는 그 열등한 쥐는 were raised 길러져졌습니다. In large cages 큰 우리에서 with toys and exercise wheels 장난감과 뭐를 가지고 있어? 운동 쳇바퀴지. 운동 쳇바퀴를 가지고 있는 and 그리고 뭘 또 많이 가지고 있어? With 병렬 with lots of social interaction 많은 사회적 작용, 그러니까 친구들이 많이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있는 그런 우리에서 길러졌습니다. At the end of the study 그 연구의 끝자락에 although 비록 the intellectually inferior mice 그 지적으로 열등한 쥐가 was genetically handicapped were 뭐였다 할지라도 유전적으로 handicapped 뭐 장애가 있었다 할지라도 유전적으로 좀 핸디캡이 있었다 할지라도 they were able to perform 그들은 뭐 할 수 있었습니다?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Just as well as 뭐뭐 여기서 뭐뭐만큼 잘이 되겠지. 그냥 그대로 딱 뭐만큼 잘 their genetic superiors 그들의 유전적 우월한 애들만큼 그만큼 딱 잘 수행할 수 있었다. This was a real triumph. 이것은 뭐였습니다? 진정한 승리이다. For nurture over nature. 그치? Nurture 하면은 양육이지, 양육. 양육이고 이거는 후천적인 걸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다음에 nature 하면 이거는 뭐 천성인 거지, 천성. 그지? 태생. 이건 바꿔 말하면 우리가 흔히 선천적인 거 얘기하는 거. 선천적을 넘어선 후천적인 것에 대한 진정한 승리였다. Genes are turned on or off. 유전자는 켜져지거나 꺼지게 된다 이 소리야. 뭐에 기반해서? Based on 하나의 전치사야. PP이기도 하지. 하나 단독으로 전치사로 쓸 수 있는 게 based on what is around you. 어떤 것에 기반해서 네 주변에 존재하고 있는 것에 기반해서. 그치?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생각보다 내 주변에 있는 게 무엇이냐. 사람도 마찬가지고 사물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특히 내 주변에 누가 있느냐. 내 주변에 무엇인 내 주변에 있는 것, 내 주변에 있는 것에 기반해서 유전자는 켜지거나 꺼지게 된다. 작동하거나 멈추게 됩니다. 뇌의 가소성에 대한 얘기야. 뇌는 끊임없이 발달할 수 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